인사불성 돼야, 그래야 가능한 일인데 취하지 않고 저걸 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놀라운 성령의 능력일 줄 믿습니다. 소감이 어떠셨어요, 김모 씨? 제정신으로 이렇게. 남모 씨 어때요? 십팔 세 되시는 우리 김모 씨 형의 저런 따뜻한 포옹을 받아봤을 때 남모 씨? 남모 씨. 아, 남모 씨예요, 남모 씨. 예. 아, 본인이 아닌 것 같다. 자기 부인을 실천하고 있어요. 자, 그 이게 우리가 여러분 은혜를 받았다라는 증거고, 두 번째도 있어요. 아, 여러분 원미구에 사시는 사십팔 세 되신 김모 씨가 또 있어요. <laughs> 근데 여러분 저 김모 씨가요 딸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 남자들 안 좋아하고 남자들한테 안 하시는 분인데 윤모 씨한테, 윤모 씨한테 저렇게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우리 어른들이요, 청소년 특히 남자들 너무 싫어해요. 첫 번째, 우선 예의가 없어요. 두 번째, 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요. 세 번째, 그냥 싫어요. 그냥 고복, 교복 입은 애들 보면 우선 싫어요. 어른들은 안 다가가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저렇게 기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이것은 기적이지 않습니까? 저 어깨를 내어드렸던 우리 윤모 씨 어떠셨나요? 우리 한 가장의 고개를 마음을 받았는데 어떠셨어요? 아니 윤모 씨, 아빠가 저렇게 해요? 아빠 하셔요 아직? 굉장히 괜찮은 거네요. 보통은 안 해요. 징그러워서 안 하거든요. 어떠셨어요, 윤모 씨? 뭐라고요? 아, 찍고 싶지 않았다고? 어, 본인이 대단한 게 아니라 해주신 분이 대단하신 거예요. 해주신 분이. 우리 원미구에 사시는 김모 씨는 어떤 심정으로 하셨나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거의 예수님 아니면 불가능한 일들이 여러분이 위대한 캠프 안에서 일어났고요. 하나 더 있을걸요. 네, 이분은 마포구에 사시는 이십 세 김모양이에요. 김모양. 자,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제 막 스무 살이 되면 예쁘고 막 그런 거를 막 하고 싶지 저런 이상한 동작을 하고 싶지 않은데 무슨 생각으로 저렇게 하셨죠? 그러니까 예쁘게 찍어주려고, 아, 본인이 예쁘게, 아, 혜린쌤을 예쁘게, 예쁘게 찍어주려고 저랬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말도 안 되는 일들을 할 수 있는 것은요, 우리가 은혜를 받았기 때문인 거죠. 사실 여러분 학교에서 뭐 저런 거 시키면 할 수 있어요? 너 가서 선생님이랑 저러고 사진 찍으면 할 수 있어요?
너 중학생이랑 고등학생한테 니네 둘이 저렇게 따, 이렇게 사랑스럽게 한번 해봐 하면 할 수 있겠냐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라는 증거죠. 여러분, 우리가 은혜 아니고서는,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우리 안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우리 옆에 있는 사람한테 한번 인사해 줄까요? 은혜 때문에 너한테 그러는 거야. 예수님 덕분인 줄 알아. 민망해도 어색해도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러한 모습들이 포착되고 남아있을 수 있다는 건 내 안에 예수의 흔적들이 생겨나고 있는 증거라는 거죠. 여러분, 평생 저 사진들이 여러분 인생에 박제될 줄 믿습니다. 어딜 가든지 여러분들이 교회 안 나가고 엉뚱한 길로 갈 때마다 이러셨던 당신이 어떻게 되셨습니까? 라고 여러분 평생 꼬리표가 될 거예요. 그러나 이러한 꼬리표가요, 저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생명숲 계정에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꼬리표들은요, 앞으로 여러분들을 지켜줄 힘이 될 것이고 앞으로 여러분들을 지켜줄 밧줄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왜 이렇게 이상해졌냐? 우리가 왜 저런 것들, 정말 비상식적이고 비이성적인 모습들을 왜 하면서 살아가느냐? 그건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뭘 하길 원하시냐? 내가 누군지 아는 삶을 살아가길 원하, 원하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이제 여러분 예수님 아냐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할 거예요? 네. 여러분 예수님 아세요? 아세요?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대답하기 싫은 거야? 자, 다시. 여러분 예수님 아세요? 예수님 누군데요? 하나님의 아들? 이제는요, 하나님의 아들, 뭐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 우리를 구원하신 분, 이런 것들은 그냥 마음으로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지식적으로 말하는 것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뭐 우리를 위해 구원해 주신 분이요, 이런 것들은 지식적으로 내가 마음으로 진짜 예수님을 안 만났을 때 하는 말들이고, 마음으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은요, 어떤 고백을 하냐면, 우리 김성경 전도사님 같은 고백, 오늘 마피 같은 그런 고백들이 진짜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의 고백인 거죠. 아까 소감문을 쓸 때 어떤 친구들이 목사님한테 물어봤어. 은혜 받은 거에 뭘 써야 되냐고. 근데 은혜 받은 거에는 피피티 때 봤던 그런 글씨, 글씨들을 쓰는 게 아니라 그 중에 내 심장에 꽂힌 것들을 쓰는 거예요. 내가 눈을 감아도, 내가 잠을 자도, 내가 살아있을 때 떠오르고 생각나고 내 가슴을 뛰게 만드는 말들을 쓰는 게 은혜를 받은 걸 쓰는 거라는 거죠. 그러면 다시 여러분 예수님이 누군지 아냐고 말해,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하냐? 이박 삼일 동안 나에게 찾아와 주셔서 나에게 느끼게 해주셨던 예수님을 고백하는 거야.
와, 난 진짜 날 미치게 만들어 주셨어. 아니, 나는 그냥 막 무언가 모르겠는데 뜨거운 막 감정이 막 뜨거운 것들이 내 안에 넘치게 해주셨어요. 아니면 나는요 그냥 기뻐요. 아, 나는 그냥 행복해요. 그냥 예수님이라는 그 세 글자가 내 가슴을 뛰게 만들어요. 이런 것들이 여러분이 예수님을 아냐고 물어볼 때 대답해 줄 말들이라는 거죠. 그러면 자신 있게 예수님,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아는 예수님을 말할 수 있는 사람, 공짜가 아니겠죠? 자, 예수님 알아? 여러분이 경험한 예수님이 소개할 수 있어요? 한 명도 없어? 용기 있는 사람이 없습니까? 용기 내줄 사람도 없습니까? 오, 정환이, 너 예수님 알아? 어떤 분인데? 어, 어, 어. 야, 너의 마음 한켠에 너가 모시고 사는 사람 굉장히 멋있어요. 작년에 세례받았어. 자, 또 한 사람만 더 해볼까? 좋은 거 줄 거야. 자, 아니, 상 때문에 하지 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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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서 하는 건 그런 건 의미 없어요. 여러분이 고백하고 여러분이 자원하고 여러분이 이야기해야 그게 진짜 내가 예수님을 말하는 거잖아요. 자, 딱 오 초만 줄게요. 없으면 넘어갈 거야. 오, 사, 삼, 이, 일. 자, 여러분, 우리 정환이의 그 고백처럼 앞으로의 삶에 정환이가 자랑하고 소개할 수 있는 예수님이 더욱더 넘쳐나길 축복합니다. 오늘 정환이가 자랑했던 그 예수님에 대한 고백이 앞으로 우리 강사님들이 말했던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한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너는 아주 멋진 사람이 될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경험했던 이 삶을 앞으로 죽는 날까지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고 성경이 이야기하냐면 뭐라고 말하냐? 경주 어디 갔죠? 경주? 어, 그거 아까 보여주셨던 거? 이 뒤인가? 아, 이거죠. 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냐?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모든 삶을 가리켜서 뭐라고 한다? 경, 경, 경주라고 하는 거야. 자, 우리에게 맡겨진 위대한 경주는 무슨 뜻이냐? 우리 아래에 있는 글씨를 한번 읽어보자. 시작! 위대한 하나님을 위한 우리의 노력. 여러분, 이제 우리는 출발선을 시작한 사람들이에요. 또다시 출발했어요. 매번 수련회 때마다 우리는 결단을 하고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출발을 합니다. 그 출발이 뭐냐? 그 시작이 뭐냐? 이제는 위대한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얼마나 멋지고 완벽하신 분이라는 걸 우리가 노력을 통해서 보여주는 삶을 살아가는 게 경주라는 거예요. 아, 나는 이제 예수님 믿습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 위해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기도한 사람이 노력이 없으면 그 사람은 출발송이 총이 발사됐는데, 출발이 시작되었는데 멈춰있는 어리석은 사람인 거지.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 경주를 시작하게 하셨어요. 여러분들은 이제 동의가 다 된 거예요. 다 이미 출발선에서 스타트가 된 거라고요. 아, 저는 그때는, 아, 지금은 아닌데요. 아니요, 이미 다 출발했어요. 여러분이 기도하고 여러분이 고백했던 그 순간 여러분의 경주는 다 시작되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각자가 내가 이 경주를 달려갈 것이냐, 최선을 다할 것이냐 아니냐의 개인의 노력과 몫이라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는요 십삼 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노란 색깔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직, 이미, 아직. 보세요. 오늘 말씀에는요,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라고 이야기해요. 이건 잡았다는 거야, 안 잡았다는 거야? 우리 국어를 잘하는 김준이가 한번 얘기해보자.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한다는 건 잡았다는 거예요, 안 잡았다는 거예요? 몰라? 한국말이 좀 어렵지 너가. 어. 해담아, 저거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는 잡았다는 거예요, 안 잡았다는 거예요? 안 잡았어? 승현이가 한번 얘기해볼까? 승현아, 저거는 잡았다는 거야, 안 잡았다는 거야? 안 잡은 거야? 한번 손 들어볼까? 잡았다. 저거는 잡은 거다. 아니다, 안 잡았다. 안 든 사람은 관심 없다. 여러분, 저것은요, 잡았는데 내가 완전히 잡았다고 믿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잡았는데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잡았는데 잡지 않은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우리에게 어떻게 또 다른 것들이 나타나냐면, 이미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아직 앞에 있는 것을 잡겠대요. 성경이 말장난을 하는 것 같죠? 저게 무슨 말이야 저게? 영명아, 저게 무슨 말인 것 같아? 이거를 이해하는 사람은 언어 영역 일 등급 될 거야. 굉장히 어려운 말이거든요. 이게 뭘까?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않겠대. 근데 이미 뒤에 있대. 근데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걸 잡겠대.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양손 가지고 장난치겠다라는 거야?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이런 거야? 뭘까? 이거를 이해하며, 이거 여러분 굉장히 언어 영역에 아주 달란트가 있는 거예요. 뭐야 이거? 힘든 거는 보지 않고 앞에 그냥 성공만 보고 달려가겠다라는 건가? 그거 아닌 것 같아. 자, 뭘까 이거?
하나님만 믿고 앞에 줄을 잡는다. 여러분, 이게 어떤 뜻이냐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바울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겠다고 고백을 했어요. 근데 붙잡았다고 끝이 아니라 나는 내가 믿고 고백하고 그를 위해 살겠다고 결단했지만 나는 완전히 그를 잡았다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왜? 여전히 내 앞에 달려가야 될, 내 앞에 본받아야 할, 내 앞에 따라야 할 예수 그리스도, 나는 완벽히 따르는 그날까지 잡은 줄로 여기지 않고 그분만 바라보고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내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겠다라는 건 무슨 뜻일까? 지금까지 내가 경험하고 내가 예수를 믿고 변화되고 달라지고 좋았던 것들, 난 이런 것들까지도 다 잊어버리겠대요. 왜? 앞에 있는 더 좋은 것들을 주시는 주님을 기대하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우리가 수련회 때 좋았던 기억, 은혜로웠던 것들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내가 기도도 하고 뭐 찬양도 하고 달라진 나의 변화된 모습들도 있어요. 근데 바울은 이러한 것들에 욕심 없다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 내가 조금 뭐 했다고, 내가 수련회 했다고, 내가 좀 뭐 은혜 받았다고, 아니, 이런 것들을 다 잊어버리고 내가 이번 수련회를 위해서 뭘 했는데, 뭐 우리 선생님들을 예로 들자면 내가 이번 수련회를 위해서 얼마나 수고했는데, 내가 이번 수련회 때 어떤 것들을 했는데 다 잊어버리겠다라는 거예요. 왜? 여전히 내 앞에 있는 더 중요한 것들, 여전히 내 앞에 있는 더 가치 있는 것들, 여전히 내 앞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완벽하게 달려, 닮아가기 위해선 지금까지 한 거는 다 잊어버리고 자랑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수련회 좋았다라고 하는 말보다 이제부터 내가 더 멋지게 살아가겠다라는 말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은요, 이 위대한 경주를 시작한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야, 정신 차려. 우리가 달려갈 길이 더 멋진 인생이야. 이 이박 삼일보다 앞으로 남은 몇 주예요? 우리가 지금 삼 주를 지났으니까 남은 사십구 주가 더 중요해. 더 행복할 거야. 더 멋있을 거야. 더 위대할 거야. 그날을 바라보며 우리가 이 시간들에 매여 있지 말자라는 거예요. 그날을 바라보며 우리가 지금 한 것들을 가지고 우리끼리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자랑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왜? 앞으로가 더 좋을 거니까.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가 더 좋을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경주를 성경은 수도 없이 얘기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구 장에서는 운동장에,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린다고 이야기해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거, 우리가 이 몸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은 운동장에서 달리기를 하는 거래요. 달리기. 그러니까 그 달리기가 뭐냐면 학교도 다니고 학원도 다니고 대학도 가야 되고 취업도 해야 되고 결혼도 해야 되고 애도 낳아야 되고 그 다음 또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는 우리에게 주어진 수많은 일들이 많죠. 그걸 다 하면서 살아가는 게 달리기예요. 이렇게 우리가 달려가는 이 길은 우리가 자살을 하지 않는 이상, 우리가 사고사를 당하지 않는 이상 이 경주는 우리에게 끝없이 해야 되는 일들입니다. 그럼 이렇게 끝까지 달려가야 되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거냐? 오늘 위대한 경주는 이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아까 말했죠. 잡힌 바 되었다. 내가 잡힌 바 되었다. 이거는 카탈람바노라는, 람바노, 뭐 취하다, 붙잡다 이 단어에서 파생된 단어인데요. 이것이 무슨 말이냐? 노란 색깔 글씨만 한번 읽어보자. 시작. 온전히 이해하다. 여러분, 예수를 잡았다, 내가 믿음을 잡았다 라는 뜻은요, 뭐 그냥 한번 잡고 땡, 이게 아니에요. 온전히 이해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현재 진행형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미 이루어진 과거가 아닙니다. 잡고 끝이 아니라 온전히 이해하도록 지속적으로 내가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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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잡고 살아가야 되는 지속적인 진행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건, 은혜를 받았다라는 건 그때 좋았어, 그때 행복했어, 과거형이 아니라 매일매일 온전히 예수를 붙잡고 이해하고 달려가는 인생이 우리가 예수를 예수께 잡힌 바 된 삶이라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 아직 잡으려고라고 표현했어요, 성경은. 이것은 디오코라는 단어인데요. 노란 색깔 글씨만 읽어보자. 시작. 그리스도를 따르기 그를 열심히 좇다. 이게 뭐냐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위해서 열심히 쫓아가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잡으려고 살아가는 삶은 그냥 평안하고 안일하고 평범한 게 아니라 내가 이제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서 그를 열심히 쫓아가는 거야. 지금부터가 진짜예요. 여러분이 삶의 자리에서 잡으려고 살아가는 흔적들이 나타나야 합니다. 어떻게? 여러분이 잘 아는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큐티를 하고 예배를 열심히 나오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리스도를 쫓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들을 해야 되는데 이러한 과정이 그리스도를 잡으려고 살아가는 삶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은 이 위대한 경주 안에 무수히 수없이 부어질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달려가는 그 경기장 안에서 내 힘과 내 능력으로만 뛰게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요, 달려가는 자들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우리가 달려갈 수 있는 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내가 있기 때문이에요. 지칠 필요가 없어요. 쓰러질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수련회하고 뭐 하다 보면 아, 잠 못 잤어요. 피곤해요. 힘들어요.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그런 거고, 내 힘으로 버티려고 하면 그런 거고. 근데 내 힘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겠다라는 건, 하나님 저 잠 못 잤어요. 근데 하나님 힘 주세요. 하나님 저 지금 너무 피곤하거든요. 근데 저 주님 붙잡기 위해서 힘 주세요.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경주는 열심히 쫓아간다라는 건 포기하지 않고 그때마다 불가능한 상황에서 예수께 능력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구해봤어요? 구해봤냐고요? 그렇게 요청해봤어요? 하나님은 다 주실 수 있는 분이신데 우리가 구하지 않고, 아, 저 힘들어서 못해요. 아, 저 피곤해서 못해요. 아, 저 이래서 안 돼요 라고 말하는 찌질한 사람이 경기에서 패배하고 졌지만 잘 싸웠어요 라고 말하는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이기면서 잘 싸우는 사람들은 내 힘으로 안 될 때 하나님의 능력을 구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안 되고 어려워 힘들 조건에 있으면 그, 그 자리에서 능력을 구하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때마다 우리에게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구해보세요. 구해보세요. 위대한 결단을 내린 여러분, 그 결단을 지키려면 그때마다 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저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기회 주세요. 하나님 뭐 더 지혜도 주셔보시고 힘도 줘보시고 능력을 한번 줘보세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을 잡으려고 예수를 잡으려고 열심히 쫓아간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감당할 만한 힘과 능력을 주신다라는 거죠. 어려움을 만나요. 힘든 일을 당해요. 우리가 들었잖아요. 이틀 동안 어렵고 힘든 상황들이 펼쳐져도 그때마다 예수를 잡으려고 여러분 부르짖고 간구하고 두드려 보자는 거죠. 그러면 다 되게 해주신다니까요. 다 되게 해주신다니까요. 아니, 아무리 못할 것 같은 찌질한 사람도 하나님이 하게 하시면 된다잖아요. 여러분, 그 위대한 경주 안에 들어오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만 달려갈 거 아니에요. 저도 우리 선생님들도 다 달려갈 거예요. 그리고 보여줄 거예요. 달려가는 인생이 어떤 건지를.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아니, 안 힘드세요? 아니, 괜찮아요. 아무 문제 안 돼요. 그때마다 하나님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데요. 뭐가 문제예요? 여러분, 우리가 보여줄 거예요. 그때 여러분 남들이 잘 달려가는 거 보고 부러워하고 시기하고 그런 불쌍한 초라한 사람이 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그 일선에서 더 멋지게 달려가고 오히려 목사님보다 전도사님보다 선생님들보다 더 앞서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길 바란다라는 거죠. 여러분, 신앙의 경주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신앙의 경주에는 능력이나 스펙이 없습니다. 그때마다 누가 더 예수를 굳건하게 붙잡고 누가 더 강력하게 의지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하나님의 능력이 결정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주님을 붙잡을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늘 말씀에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은 잡겠다고 한 것이 노란 색깔로 목사님이 쉽게 풀어놓은 거예요. 자, 노란 색깔 글씨만 한번 크게 읽어보자. 시작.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뿐만 아니라 만나고 난 뒤에 나의 수고와 헌신을 자랑하지 않고. 그 다음 앞에 있는 것을 잡는다는 건 그리스도와 완벽하게 하나가 되기 위하여. 여러분, 우리의 이제 앞으로 달려가는 건 그리스도와 완벽하게 하나가 되기 위해서 하는 거야. 내가 이제 위대한 경주, 이 나의 인생이 위대해지기 위해서라는 것은 바울의 고백처럼, 바울의 목표처럼 여러분이 그런 목적을 가져보세요. 그리스도와 완벽하게 하나가 돼보자. 내가 비록 열여섯이지만, 내가 비록 열일곱이지만 나 그리스도와 완벽하게 하나가 돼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비전이 되고 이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면은요, 정말 어떻게 살아갈지 너무너무 기대돼요. 이 꿈을 가진 사람은 아직 못 봤어요. 목사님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야, 그래, 꿈은 이렇게 가져야지. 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사랑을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삶을 살겠습니다. 유치해. 적어도 이 정도의 꿈을 가져야 멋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요, 그리스도와 완벽하게 하나가 되는 삶, 그분처럼, 그분같이, 그분과 닮아가는 삶, 그런 삶이 제 인생의 목표입니다. 여러분, 이런 멋진 비전을 가지, 가져보시라고요. 그 사람은 진짜 뭐가 돼도 될 거예요. 그렇게 해볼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아, 물론 우린 다 용기 없는 사람들만 있잖아요. 꿈이 별로 크지 않은 사람들만 여기 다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이 중에는 없을 줄 알았어요. 저는 한번 해보려고요. 그리스도와 완벽하게 하나가 되는 그 삶 한번 해보지 뭐. 내 힘으로 하나? 하나님이 주실 건데? 뭐 그 꿈을 가져보는 건 내 선택이고 내 결정이니까 내가 한번 해보겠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것이 푯대 무엇이냐면, 자, 이겁니다.
어, 이건 마지막 페이지에 있구나. 자, 푯대를 향해 가는 삶인데, 그러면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그리스도와 완벽하게 하나가 되는 삶이 구체적으로 뭐냐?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시작. 그리스도의 죽음을 본받는 삶이에요. 그리스도를 완벽하게 닮아가려면 죽음을 본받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죽음을 본받는다는 건 뭐야? 죽음을 어떻게 본받지? 죽음이라는 건 구체적으로 일어난 현상이잖아요. 죽음을 본받는다는 건 죽은 척하는 건가? 시체놀이 하는 거야? 죽음을 본받는다는 게 뭘까? 영명아, 죽음을 본받는 게 뭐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완벽하게 닮아가고 그와 똑같이 되기 위해서는 죽음을 본받는 삶을 살래요. 죽음을 본받는 삶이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주를 위해서라면 위험을 무릅쓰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주를 위해서라면 내 시간, 내 마음, 내 힘 뭐 다 드리겠습니다. 뭐 죽으면 뭐 죽음을 본받을 수 있는 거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은 이렇게 멋진 거예요. 그래, 뭐 그래봤자 뭐 죽기밖에 더 하겠어? 한번 갈 때까지 한번 해보자. 끝까지 한번 해보자. 죽음을 본받는다라는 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이고, 두 번째 뭐예요? 죄에 대하여 죽는 삶. 예수 그리스도와 완벽히 똑같아지려면 죄에 대해서 우리는 매일 철저히 순간순간 죽어야 돼요. 내적으로, 마음적으로, 생각적으로 우리에게 떠오르고 생각나게 하는 모든 죄들에 대해서 매일매일 죽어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시기와 내 안에 음란과 내 안에 어떤 거짓과 이런 것들이 올라올 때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안에 타오르는 주, 죄야 죽어라. 내 안에 생각나는 죄야 떠나가라. 매일 매순간 죄에 대해서 죽음을 선포하고 이겨낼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세 번째 뭐예요? 시작. 십자가를 위한 자기 희생과 자기 포기. 예수를 완벽하게 닮아가는 건 자기 희생과 자기 포기가 있어야 돼요. 예수를 닮겠다면서 희생하는 게 하나도 없으면 그것은 가짜이고 껍데기예요. 예수님은 철저한 자기 희생을 보여주신 것처럼 닮아가겠다며 그러면 희생을 보여주는 거예요. 닮아가겠다며 그러면 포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 가지가 예수를 완벽하게 닮아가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들이죠. 그럼 이 세 가지를 하는 그 결승점에 뭐가 있냐? 자, 푯대가 있어요. 푯대란 뭐다? 읽어보자. 시작. 나를 부르신 하나님이 주시는 부름의 상. 내가 왜 이렇게 살아가야 되느냐? 그것은 푯대가 있기 때문이다.
푯대는 나를 부르신 하나님이 주시는 부름의 상이 있다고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실 상이 있다고요. 그 푯대를 향해서 오늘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 우리가 달려갈 수 있는 첫째 뭐였어요? 첫째 뭐였어요? 첫째 뭐였지? 죽음을 본받는 삶이죠. 죽음을 본받는 삶. 둘째 뭐였어요? 죄에 대해 죽는 삶. 셋째 뭐였어요? 예수를 닮겠다는 건 이거라고요. 이 세 가지. 내가 푯대를 향해 달려가겠습니다. 내가 나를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 달려가겠습니다라고 하는 건 이 세 가지를 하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이 저 푯대를 이야기하면서 저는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해석할 수 있대요. 저는 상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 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메달이나 트로피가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생각하는 내가 달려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그거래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를 불러주신 게 상이라고 생각하고 이런 고백을 했대요. 보잘것없고 정말 잘하는 게 아무것도 없는, 아니 어쩌면 정말 저주받고 멸망받고 심판받아 마땅해야 될 바울을 하나님이 불러주셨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사도 바울은 내가 죽기까지 예수와 완벽하게 닮아가겠다라고 고백한 거래요. 여러분, 다른 상 다 있어요, 그것도. 근데 오늘 우리를 찾아오시고 불러주신 그 주님의 부르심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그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